이학적 검사란 무엇인가요? 이학적 검사라는 말을 다소 생소하게 여기시는 분이 많을 것입니다. 이는 영어 physical examination의 일본식 번역인데 워낙 의료계에서 광범위하게 사용하기 때문에 이제는 굳어져 버렸습니다. 신체 검사나 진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혈압 측정이나 맥박, 체온 등의 생체 징후의 측정도 넓은 의미의 이학적 검사인데 보통 간호사가 대신 측정합니다. 정신과에서는 주로 대화를 통해서 환자의 상태를 파악한다고 여깁니다만 사실 이학적 검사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많은 정신장애가 신체적 장애를 동반하기 때문에 초진 시에는 전반적인 이학적 검사를 반드시 시행하여야 합니다. 종종 이학적 검사를 하려고 하면 정신과 의사가 왜 촉진이나 청진을 하느냐 고 묻는 분도 있는데 정신과 의사도 의사이며 신체적 질병에 대한 기본적인 평가를 하기 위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학적 검사라고 하기는 어렵지만 환자의 옷차림이나 안색, 자세, 외모, 위생 등도 환자를 파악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평소와 같이 편안한 상태로 가서 진찰에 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쁜 의사는 자세한 이학적 검사를 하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필요하다면 환자나 보호자가 증상을 먼저 설명해서 자세한 이학적 검사를 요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환자가 적극적이지 않으면 정신과 의사도 아마 괜찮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넘어가기 쉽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 고지혈증, 갑상선 장애, 피부질환 등 만성적인 내과 질환에 대해서도 분명히 알리는 것이 추가적인 이학적 검사를 받기 위해서 중요합니다.